지키는 자라. 두려워하지 말라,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, 내 손 잡아주리라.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내 것이라. 너의 하나님이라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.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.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내 것이라. 너의 하나님이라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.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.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내 것이라. 너의 하나님이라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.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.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주를 찬양할 때 주를 찬양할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. 그 영원한 나라 오게 하소서.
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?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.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. 내 것이라. 너의 하나님이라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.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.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, 내 것이라, 너의 하나님이라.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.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. 이 시간 한 가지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셨습니다. 너는 내 것이라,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. 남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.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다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길 원해요. 하나님은 저희를 놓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십니다. 사람한테 말하면 뒷담이 되고 험담이 되지만 하나님께 말하면 기도가 됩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 안에 채워달라고, 내 안에 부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이 시간 나아가길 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한 주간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숨을 쉬는 것도, 우리가 건, 걸어가, 걸어 다니는 것도 오늘 우리에게 삶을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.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여서 마음으로나 또 행동으로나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. 오늘 예배를 통해서 당신께서 쏟으신 보혈의 은혜로 우리들의 허물과 우리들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변화시켜 주시고 다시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만 덮어 주시옵소서. 그 말씀으로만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우리들의 모든 걸음을 인도하시고 특별히 고민하고 또 내일에 대한 고민과 또 앞으로에 대한 진로에 대한 고민들, 수많은 고민 속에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기억하여 주셔서 그 고민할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깨달아주시는 그 길을 더딜지 모르겠지만 믿음을 가지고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여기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뿐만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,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잡아 하루하루를 분별해내며 하나님 뜻을 잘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. 오늘 예배 시작하는 시간 또 마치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양 고백하면서 함께 주님 앞에 준비된 예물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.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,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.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드립니다. 오 주여 내 삶을 깨드립니다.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. 주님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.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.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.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. 하나님, 이 시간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앞에 예물을 준비하지 못했지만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마음으로 몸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이 드린 손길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만 갚아주시옵소서. 이 예물이 하나님 영광, 하나님 나라 영광 위에 아름답게 쓰여지길 원합니다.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복된 예물 될 수 있도록 받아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우리 고등부 소식 주보를 참고하시고요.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계속해서 이제 고삼 수험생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앞에서 나눠준 이제 포괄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어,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, 여러분들 다 소중하고 그렇지만 격려가 많이 필요한 게 고삼이라고 생각을 해요. 다 여러분들도 고삼이 될 거잖아요. 물론 본인 스스로가 본인 스스로에게 또 각인하며 기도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같이 마음을 품고 어, 같이 짧게라도 같이 격려하고 기도하자는 차원에서 계속 이런 어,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 생각날 때마다 한 명 한 명 위해서 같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. 어, 앞으로도 계속 그런 고등부가 될 겁니다. 어, 스쿨어택 고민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 안 써준 것도 있는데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해서 네, 고민 조금 더 해서 십일월 초중에는 네, 그렇게 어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거절만 하지 말아주세요. 네.
십일월 삼일 날 세례식이 있습니다. 네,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어, 다음 주에 한 시 삼십 분에 송천 풋살장에서 중등부랑 풋살 시합을 한대요. 그래서 교회에서는 한 시에 출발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또 청년부, 어, 선배들이랑 네, 더원, 정확히 말하면 네, 더함은 네, 할아버지죠 거의. 네, <laughs> 너무 나이가 많죠. 네, <laughs> 너무 너무 예, 더함 못, 차, 못 쫓아갈 것 같고 더원 정도야 좀 비빌 수 있죠. 예. 또 제가 또 밖에 나가서는 또 그렇게 안 해요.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지적 고등부 시점으로 얘기하는 겁니다. 네. 네, 그렇게 말하면 저는 뭐가 되겠어요? 삼십 대 후반에 달리고 있는. 네, 제 나이 모르죠? 네. 몰라도 돼요. 네. <laughs> 네, 계속 이제 고, 어, 고민하고 있으니까 어, 조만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 더원 지체들은 계속 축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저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뿌, 다리만 좀 부러뜨리지 마시고요. 네. 목사님이 여기가 부러졌고 여기는 끊어져 있는 상태예요. 그러니까 많은 걸 기대하지 마세요. <laughs> 뛰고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걸로 치라는데 막 엘보 안 돼. 아파 아파 안 돼. 네, 그래서 정확한 광고를 인스타나 그다음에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할게요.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시니까 어, 잘 좀 생각했다가 왔으면 좋겠어요. 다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칠 반 이우진 선생님 반에는 김은아 선생님, 십이 반 최동원 선생님 반에는 최진옥 쌤, 그다음에 차선민 선생님 육 반에는 서정인 쌤, 그다음에 오 반 김사랑 선생님 반에는 이윤지 쌤 같이 하겠습니다. 어, 이십오 분까지 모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반별로 모이겠습니다.